안녕하십니까, 사오면리뷰 조배흠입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신라면으로 시작해가지고 일본 라멘을 한 열 몇 가지 추려가지고 한번 할 예정입니다. 아, 그런데 저는 왜 그러죠? 배달의 민족 하려고 그랬더니 배달의 민족 이슈가 터지고, <laughs> 요 컵라면 하려고 그랬더니 또 일본 이슈가 여기저기서 터지고, 뭐 일본 이슈야 뭐 그냥 계속해서 터지는 거지만 참으로 하기 어렵습니다 진짜. 뭐 그런 거 일일이 따져가면서 맛평가 하려면은 뭐 할 게 없죠. 자, 오늘 할 거는요, 이거는 솔직히 일본 라면이라기보다도 신라면이에요. 신라면 일본 버전, 신라면 일본 버전, 신라면 김치 일본 버전. 요거는 우리나라 신라면 맛이 어떻게 틀린지 한번 보려고 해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 빼고는 이제 나머지는 다 일본 라면이고요. 일단 뭐 신라면은 뭐 굳이 뭐 소개는 생략해도 되겠죠. 일단 가격만 알려드리면은 편의점에서 천백오십 원이고요. 신라면 일본 거는 제가 구입한 곳 기준으로는요 이천팔백팔십 원이에요. 일본 본토에서는 천 원 초반 정도 할 건데 아무래도 배대지 수수료가 좀 붙으니까. 참고로 뭐 일본 본토 가격은 알 필요는 없죠. <laughs> 일단 육십팔 그램이고요. 육십팔 그램당 칼로리는 이백구십사 칼로리입니다. 요거는 일본은 나트륨 표기가 안 돼 있네요. 아마도 안 해도 되나 봅니다, 나트륨 표기까지는. 신라면 김치, 이거는 가격이 삼천사백팔십 원. 네, 제가 구입한 곳 기준으로는요. 총내용량 육십팔 그램, 육십팔 그램당 이백팔십오 칼로리입니다. 자, 그러면 세 개를 한번 뜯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순서대로 여기가 신라면, 일본 신라면, 요거는 일본 신라면 김치. 아, 어마어마하죠? 차이가. 보시면은 건더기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한국 거, 일본 거, 그리고 일본 김치라면. 와, 이러니 이러니 내수 차별한다고 그렇게 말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물론 수출 상품 같은 경우야 수출을 많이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신경 쓸 수밖에 없고 그렇긴 한데, 아, 이거는 좀 그렇습니다. 제가 봐도 저는 뭐 이해는 하는데 중요한 건 또 맛이겠죠. 맛까지 더 맛있어 버리면은 야, 이거는 <laughs> 그러네. 일단은 예, 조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리해 왔습니다. 횡하죠, 우리나라 거는. 일본 거는 야, 진짜 건더기 이만한 거 있잖아요. 신라면의 요 건표고 건더기는 제가 쌍팔년도 이후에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요만한 크기는. 김치라면은 그런데 우리나라 김치 사발면도 한 요 정도 건더기 나와요. 김치 신라면은 크게 다를 건 없고요. 이거는 맛들을 봐야겠죠. 자, 누구나 다 아는 맛이고요. 아, 그런데 예전 신라면보다 조금 더 감칠맛이 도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도 신라면 먹었었는데 아니, 안 이런 것 같은데? 아니다, 순간적인 착각이었습니다. 약간 뭔가 빠진 듯한 그런 맛. 자, 그리고 일본 거.
거의 차이는 없어요. 그런데 약간 미묘한 감칠맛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께 아주 거의 못 느낄 정도긴 한데 조금 더 있어요. 약간 맛이 강해요. 매운맛은 우리나라 게 조금 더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럼 김치 신라면. 김치 신라면은 우리나라 김치 사발면과 맛이 거의 흡사합니다. 일단 뭐 일본 제품이라 많이 맵지 않게 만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일반 김치 사발면하고 맛이 거의 비슷해요. 김치 자체도 약간 신맛이 나는 게 일본 스타일로 만든 게 아니라 우리나라 스타일로 만든 김치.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솔직히 다 먹어봐야 돼요. 먹어봐야지 더 정확한 답이 나오니까 일단 먼저 먹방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먹방 고! 우리나라 거 먼저 해치우겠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큰 컵보다 작은 컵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국물이 조금 더 감칠맛이 더 돌아요. 자, 신라면. 다 먹었습니다. 확실히 건더기가 많으니까 아주 살짝, 진짜 이만큼이지만 약간 풍부한 맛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맛 자체도 살짝 감칠맛이 느껴지긴 한데 약간 그 진짜 거의 없는 정도예요. 국물이 살짝 더 강하다는 느낌 때문에 이제 그런 것 같고, 마지막으로 김치 신라면. 다 먹었습니다. 일단 일본 신라면은요 큰 차이는 못 느꼈어요. 눈으로 보이는 건더기의 양 빼고, 아 그리고 면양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면의 식감은 셋 다 거의 똑같고요. 그것 빼고는 맛에서는 큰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이제 거의 진짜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런 맛이 드는 듯한 그런 느낌 정도면 거의 맛 차이가 없다고 봐야죠. 예. 그리고 요 신라면 김치 같은 경우는 어 진짜 김치 사발면 그 특유의 맛이 그대로 나요. 그러면서 김치 사발면보다 살짝 매운 듯한 그런 느낌? 그냥 김치 사발면입니다 이거는. 어 근데 김치 양이 먹고 보니까 어마어마하네요. 김치 사발면 조그마한 거 말고 김치 사발면 큰 컵 있죠. 한 그 정 거기에 들어가는 김치 양 정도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솔직히 우리나라 김치 사발면보다 조금 더 맛있는 듯한 느낌은 들어요 요거는. 근데 다음번에는 이제 김치 사발면이 등장하거든요. 다음 영상 때는 일본 김치라면 특집입니다. 일본 김치라면 두 개를 샀는데 이제 그거랑 우리나라 김치 사발면과 세 개를 해가지고 맛이 어떤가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 화 예고였고요. 일단은 뭐 신상품 나오지 않는 한 뭐 신상품이 나오면 바로 신상품을 먼저 찍어서 올리고 당분간은 일본 라면 특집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 더 재밌고 맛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